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20대 총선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출범하면서 광주전남 국회의원 선거구가 어떻게 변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현행 선거구의 최대 최소 인구 편차가 2대 1로 축소될 경우 광주 북구 을과 순천 곡성 선거구가 인구 초과 선거구에 해당되고 인구 하한선 기준에 미달하는 선거구는 광주 동구와 여수 갑, 무안 신안, 고흥 보성 등 4곳입니다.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다음 달 13일까지 획정 기준과 국회의원 정수에 대한 결론을 제출해 줄 것을 국회 정치개혁특위에 요청했습니다. 광양경제청의 불법 용도 변경 문제가 끝도 없는 파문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업체들은 예상하지 못했던 피해를 받고 향후 해당 용지의 개발 여부도 불투명합니다. 광주 지역 건설업체 두 곳이 도시형 생활주택을 짓겠다며 사들인 순천 신대지구의 한 땅입니다. 최근 법원은 이곳이 공공용지에서 일반 용지로 불법 용도 변경됐다며 이곳에 주택을 신축할 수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업체들의 사업 계획을 반려한 광양경제청에 손을 들어준 겁니다. 하지만 불법 용도 변경을 묵인하고 승인까지 한 곳은 바로 광양경제청이었습니다. 애꿎은 업체들만 피해를 보게 된 겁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을 지은다는 땅으로 공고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만 생각하고 우리는 땅을 사서, 근데 이제 와서 행위는 지가 해놓고 책임을 우리한테 미루려고 하면 그건 되겠습니까?
계약을 해지하면 토지 매매 대금은 회수할 수 있지만 분양비용 등 나머지 20억여 원에 대해서는 별도의 소송을 진행해야 하고 앞으로 또 몇 년이 걸릴지 기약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 들어간 손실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업을 했다면은 우리가 큰 개발 이익을 얻을 수 있는데 이거를 전부 날리는 거죠.
이곳을 포함해 불법 용도 변경으로 적발된 용지는 모두 3만여 제곱미터. 결국 이 땅들은 원래 목적인 공공기관 신축은 물론 어떤 용도로도 활용되지 못한 채 이렇게 수년째 방치돼 있습니다. 소유권이 민간업자에게 넘어간 데다 땅값도 100억 원이 넘어 공공기관이 들어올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그거를 삭제할 계획이에요. 이제 법원 판결에 따라서 최종 결과에 따라서. 예.
불법 용도 변경으로 관련 공무원 등이 징계를 받거나 구속된 지 길게는 1년. 이 사건의 후폭풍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고흥군이 정부 정책에 맞춰 규제개혁과 조례 정비를 추진합니다. 고흥군은 국무조정실에서 권고한 규제개혁 내용 가운데 공유재산 임대료 감면 범위를 조정하는 등 14개 조례에 대한 개정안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고흥군은 또 상위 법령이 재개정됐지만 아직 조례 등에 반영되지 않은 62건에 대해서도 현재 각 부서에서 개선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전남과 경남 사이 해상에 도 경계가 있다는 대법원 판결이 있었죠. 이에 반발하는 경남 지역 어민들이 대규모 해상 시위를 벌였는데 갈등을 조정할 수 있는 정부 부처들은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서쪽으로 다 올라갑니다. 뒷선단들은 서쪽으로 올라갑니다.
여수 앞바다에 바짝 다가선 어선들. 전남과 경남 지역 해상에 도 경계가 존재한다는 판결에 반발하는 경남 지역 어민들이 대규모 해상 집회를 열었습니다. 대법원은 지난 6월 1973년도 국토지리정보원 지형도상의 경계선이 경상남도와 전라남도의 해상 경계선이라고 판결했습니다. 이에 대해 경남 어민들은 멸치 황금어장을 잃게 됐다며 격렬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판결을 뒤집기 위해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는 등 법적 대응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전남은 우리나라 그 어느 곳에도 없는 선을 그어놓고 그 선을 자기네 바다로 만들기 위해.
대법원 판결 이후 오히려 해상 경계를 둘러싼 갈등이 더욱 커지는 모양새지만 관련 부처인 행정자치부와 해양수산부는 자신들이 해양 경계선을 그을 수 없다며 서로 책임을 미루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대법원 판결에서 지방자치법이 인용됐듯 지자체 간의 경계선은 행정자치부 담당이란 입장이고, 행정자치부는 수산업법 허가 과정에 각 지자체의 해역이 명시돼 있다며 해양수산부가 해결할 문제라고 주장합니다.
행자부가 바다에 관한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행자부가 무조건 나서야 된다는 건 너무 비약인 것 같아요.
수십 년간 전남과 경남 사이 해상에서 계속되는 불필요한 소모전을 해결하기 위해선 이제 중앙정부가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전남과 경남 양쪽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남기입니다.
전라남도는 마을환경 개선 사업을 위해 지급된 보조금을 부당하게 사용한 혐의 등으로 광양시 모 마을의 사무장 A씨 등 3명을 광주지검 순천지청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2010년부터 산촌 개발 사업을 추진하면서 조경수 식재를 마친 것처럼 하위계약서를 제출해 보조금 1억 9천만 원을 수령하고 사업비를 업체에 지급한 뒤 이 가운데 일부를 개인 통장으로 되돌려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전임 사무장 B씨의 아내는 생태체험을 위해 건축한 문화센터를 개인 식당으로 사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라남도는 이번 사태와 관련해 광양시 담당 공무원을 징계하도록 지시하는 한편 수사 결과에 따라 보조금을 회수할 방침입니다.
자동차를 만들 때 새겨넣는 차대번호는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번호와 같습니다. 자치단체의 차량을 등록할 때도 이 번호를 기록하는데 자꾸 고쳐 쓴 흔적이 드러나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송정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 서구청이 경찰에 제출한 차대번호 정정 내역입니다. 구청에 차량을 등록하는 과정에서 엉뚱한 차대번호가 기재됐다가 뒤늦게 발견이 돼 바로잡아진 것입니다. 지난 2012년부터 3여 년 동안 무려 80여 건이나 되풀이됐습니다. 당시 업무를 담당했던 공무원은 차량 등록 과정에서 일일이 확인할 수 없다 보니 착오가 발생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사무실 직원이 이 차는 이렇게 주고 A차는 A 서류를 주고 B차는 B 서류를 주고 해야 되는데 사무실 직원이 헷갈려서 이렇게 줘버리는 거예요. 실제 차에 가서 그를 확인을 안 하거든요. 그렇게 확인하는 규정도 없고.
차대번호는 공장에서 차를 만들 때 제작사와 차종, 배기량 등을 알 수 있도록 차체에 새겨넣는 번호로 사람의 주민번호와 같습니다. 차량 등록증에 기재된 차대번호와 실제 번호가 서로 다를 경우엔 차량 도난 방지와 차량 결함 추적 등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차량 소유자 변경이 수차례 반복되면 이른바 대포차로 악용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경찰은 단순한 실수로 여기기엔 무리가 있는 만큼 담당 공무원들을 불러 차량 등록 과정에 위법 행위가 있었는지 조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차대번호 변경에 대해서 어떤 원칙대로 안 하고 이렇게 한다 그런 이제 내용이 있어가지고.
경찰은 서구청뿐만 아니라 나머지 4개 구청에 대해서도 차대번호 변경 시 이상한 점은 없는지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목포시 의원이 설계와 감리를 맡은 목포 도축장을 두고 불법 건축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목포시 의회는 해당 의원의 수임 자체가 품위 위반으로 보고 징계 절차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소음과 악취 문제로 3년 전부터 이전 작업이 추진되고 있는 목포도축장입니다. 목포시로부터 보상비 41억 원을 받아 대양산단 옆 산기슭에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건물 설계사는 목포시의회 노경윤 의원으로 노 의원은 도축장 이전 결정 당시 시의회 관련 상임위원장이었습니다. 직무와 관련된 부적절한 수임이라는 지적이 일고 있지만 노 의원은 건축주와 친분에 따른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선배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도와주는 게 아니고 내가 설계를 나한테 수주하면 나를 도와준 것이 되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설계를 하겠다.
건물의 구조도 불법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산비탈을 활용해 건물의 지하층이 지상으로 보일 만큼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 녹지인 야산은 건폐율 20%를 적용받지만 건축 면적에서 지하층은 제외하기 때문에 건축주에 유리합니다. 목포도축장 역시 지상층의 2배에 달하는 지하층을 짓겠다고 허가를 받았습니다. 편법 설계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목포시는 지하층이 맞다고 판단했습니다.
법상으로 문제는 없습니다. 산을 이제 절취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시각적으로 다른 분들이 이제 비전문가 분들이 봤을 때 이게 무슨 지하냐, 이건 강제로 지하를 만든 것이다. 이제 그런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목포시의회는 노 의원의 수임 행위를 직무 관련 품위 위반으로 보고 징계 절차를 논의하는 한편 도축장 설계와 시공 과정 전반을 다시 들여다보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광양시 공공게시판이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개방형으로 새롭게 단장됐습니다. 광양시는 관내 공공게시판 28곳 가운데 활용도가 떨어지고 오래된 12곳을 철거하고 활용도가 높고 깨끗한 16곳을 개방형으로 정비해 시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인터넷 홍보의 발달로 활용도가 현저히 떨어지고 도시 미관을 저해하는 공공게시판 12개도 철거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여수시는 올 상반기 부동산 실거래 신고 위반으로 31건을 적발해 1,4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는 등 위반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다며 관련 단속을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부동산을 매매할 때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60일 이내에 실제 거래 가격으로 신고해야 하며 신고가 늦거나 하지 않을 경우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충청가의 남부.